오늘부터 매일 아침 6시에 6km씩 달리기를 마음먹었는데 몸도 준비 안 된 것 같고 좀 걱정, 두려움 같은 게 있는데 마음먹은 거니까. 현재 6시 첫째 날입니다. 화이팅! 지금 이제 막 6km를 다 달렸고요. 이 무거운 몸을 그냥 계속 앞으로 진행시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꾸준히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두 번째 도전하는 날입니다. 몸은 어제보다 좀 더 무거운데요. 잠은 어제보다 좀 더 깬 상태입니다. 두 번째 도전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100m 남았습니다. 100m. 호흡은 금세 돌아오네. 호흡보다는 종아리 근육이 아직 달릴 준비가 제대로 돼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은 3일째입니다. 어제 친구를 만나서 과음을 했더니 너무 힘드네요. 준비 운동하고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정말 걷지 않고 달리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6시 6분 시작합니다. 6km 달리는 내내 걷지 않고 끝까지 달렸습니다. 그거에 조금 점수를 주고 싶어요. 붓기가 좀 빠졌나요? 5시 55분. 아직 근육에 피로가 많이 쌓여 있어서 지금 몸은 무겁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은 가볍다는 거. 오늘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어제부터 시계도 자꾸 쉬라고 그러네. 나는 달려야 되는데.
2km 지나고부터는 코로 숨 쉬는 게 너무 힘듭니다. 6km 달리기가 끝났습니다. 작심 3일을 넘어서 4일째 달리기 완료했습니다. 화이팅! 네, 5일째입니다. 이제 아침에 나오는 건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기다려질 정도입니다. 제 채널에 달리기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냥 너무 무리하지 마라, 갑자기 너무 긴 거리를 뛰지 마라. 제 성격이 좀 급하다 보니까 잘못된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너무 기록에 연연해 하지 않고 서서히 몸을 만들어가고, 현재 시간 딱 6시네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6시 출발합시다. Let's go! 네, 6km 달리기를 마쳤습니다. 가볍게 달리려고 노력했고 페이스가 너무 늦어지면 조금 속도를 내는 쪽으로 해서 달렸습니다. 5일째 달리기가 마쳤습니다. 화이팅! 네, 6일째입니다. 지금 주말이라서 그런지 평소보다 사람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6시 1분 6일째. 오늘은 왠지 달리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요. 몸도 무겁고 다행히 앞에 한 20여 명의 러닝 크루분들이 달리고 있어서 그분들 뒤에 오늘은 조금 꼽사리 뛰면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분들 꼬리만 따라다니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은 진짜 특히 힘들다. 크루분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었나 봐요. 괜히 뒤처지니까 기분만 조금 그러네요. 와, 6km를 마무리했습니다. 뛰기 전부터 오늘은 조금 쉬고 싶다, 뛰기 싫다는 생각을 했는데 꼭 이게 매일매일 달리는 걸 지키고 싶었거든. 더 열심히 해가지고 달리시는 분들처럼 잘 달리고 싶어요. 지금 6일째 끝났거든요. 앞으로 좀 더 열심히 계속 해보겠습니다. 화이팅!